안녕하세요. 진하경 역의 박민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슈 역의 송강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기준 역의 윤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유진 역의 유라입니다.
자, 오늘은 사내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다들 준비되셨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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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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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근할 때 간단한 간식을 사온 연인.
네.
저희 근데 회사원 입장인 거예요?
아 근데 그게 비밀이에요? 아니면 공개예요?
비밀.
비밀 연애. 비밀 연애인데
비밀.
아.
간식을 사왔어요?
네.
자, 그럼 하나 이제 다 정리했어요?
저희 거만
하나, 다.
다.
다 섞으면 좋지.
사이즈는?
어?
다 하나씩 다 돌리는 거야?
아니 그거 아니지.
나한테만?
나한테만 줘야지.
나한테만
나한테만?
어.
약간 이렇게.
저 이거요.
맞아 맞아.
그건 괜찮은데?
하나, 둘, 셋. 오, 다 맑음이네.
오.
그치, 간식은 옳지.
자, 다음.
사내 메신저 프사가 내 뒷모습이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뭐야? 어? 뭐야 다
뭐야,
다 그림이야.
이거네.
뭐야, 나였다.
좀 싫은데?
네,
이유가 뭐예요? 왜 싫어요?
그냥 저가 뭔가 창피한 게 아닌가 싶기 때문에
할 거면은 그냥 앞모습 했으면 좋겠지. 뭔가 아니면 아예 안 하거나 애매하게, 그러니까 아예 숨길 거면 아예 숨기고.
아, 아예 안 하거나 아예 앞모습이거나.
무슨 퀴즈 내는 것도 아니고 뒷모습 맞춰봐라. <laughs> 이렇게 해놓은 거 사람들 궁금하게.
애매모호하게 오히려.
굳이?
저는 아예 그냥 프사가 일단 제 모습인 게 싫어요.
맞아, 맞아.
왜?
저는
왜?
아 그냥 프사에 뭐가 없었으면 좋겠다 그냥.
어, 무조건.
기본.
저 이거요.
맞아 맞아.
그건 괜찮은데?
네.
기념일에 같이 연차 쓴다 안 쓴다. 어?
연차가 쉬는 거죠.
진짜?
어.
그쵸. 휴가지.
하나, 둘, 셋. 어 맞네.
왜 다 똑같아?
이건 사실 뭐 놀 때 같이 쉬면서
그렇죠.
그치.
무조건 같이 쉬어야지.
뭐 놀고 여행하고.
그치.
응.
따로 써서 뭐해.
근데 또 한 10년 차 되면 또 약간 따로 쓰고 싶나?
10년 차까지 가?
비밀 연애인데?
<laughs> 비밀 연애 10년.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맨날 얼굴 보고 일도 얼굴 보면서 하지. 헤어지고 나서도 맨날 얼굴 보지. 그러면 가끔씩은 또 쉴 때는 따로 쉬고 싶을 때도 있지 않을까?
그래도 일할 때 보는 거랑
아 근데 난 이거야.
그치, 완전 다르지.
난 이건데. 혹시.
저도 이거요.
문제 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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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성 동료와 단 둘이 1박 2일. 야 이거 뭐야?
뭐야? 이게 무슨 말이야?
아니야 이건 말도 안 되잖아. 잠깐. 이성 동료 단둘이 1박 2일 출장 간 연인.
와! 오케이.
근데 이거 위에서 가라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쩔 수 없이 그냥 가라고?
어, 어쩔 수 없는데. 그러니까 좋다 싫다 아니야? 그러니까
근데 그거를 내가 전 안 돼요. 남자 사람이랑 갈 수가 없어요. 이럴 수가 없잖아.
그죠?
안 되지. 어 그럼 안 되지.
위에서 가라고 하면 가야지.
그거는 하나,
그럼 나
그래도 아닌 건데.
알았어. 하나, 둘, 셋.
아 근데 나 싫어.
근데 싫긴 싫지.
왜?
어쩔 수 없지만 싫지.
왜?
아니,
좋은지 싫은지.
상관없으면 네, 그렇게 마음이 그렇게 기분이
아, 좋은지 싫은지네.
아, 마음이 동하지 않으면 아유.
네. 네, 상관없으면
아니 그거 좋아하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?
좋아하면 이상한 거.
아유.
아니 사내에서 환승연애 가능 불가능.
환승연애 제가 요즘에 진짜 재밌게 봤는데.
야 이거 재밌었지?
환승연애 진짜 재밌게 봤는데요.
맞아, 맞아.
재밌었는데 일단 들어볼까요?
네.
둘, 셋.
왜 바꿔요?
잘못 들었어요.
나 이거
왜?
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
아, 앞에 그 있어도?
아, 옆에 있어도?
헤어진 여자친구한테 나 지금 어느 부서에 누구 만나 얘기할 거 아니니까.
근데 그 X랑 새로 만나고 있는 여자가 친해.
아, 친하면 못 만나지. 아, 친하면 못 만나지.
잠깐만, 얘 친한 것도 너무 아니다.
아, 그건 아니.
아, 친하면 못 만나지.
우리 그 기상청 사람들 내에 그 우리가 부서가 좀 다르잖아. 그러니까 기자고 나는 여기 총괄팀이잖아.
응.
이 정도에선 가능하다.
가능하지.
그렇지, 그 정도는
그러니까 사귀기 전엔 안 친했는데 사귀고 난 후에 갑자기 친해졌어.
아.
사귄 걸 알고 나서 친해진 거야, 걔들이?
아니, 몰랐지.
아, 몰랐어? 왜 친해?
어쩌다 보니까. 어떡해? 괜찮아?
사실대로 얘기한다.
역시 한 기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.
역할을 진짜 잘 맡은 것 같아.
연기하는 거야. 왜 그래? 연기하는 거야. 왜 그래? 아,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답이 갈리기도 하네.
기상청 안에서 이렇게 흥미진진한 사내 연애가 계속되거든요. 궁금하시다면 비주얼 천재들이 모두가 열연하고 있는
네, 네, JTBC 기상청 사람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.
안녕.